안녕하세요. 이승훈이고요. 블렌더랑 파이썬 이용해서 실시간 interaction을 구현하는 기술에 관한 강의 두 번째 수업 시작할게요. 먼저 목차입니다. 첫 번째로 에이아이 코딩할 때 팁 같은 거 몇 개 알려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간단하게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코딩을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 geometry node 한번 만져볼 거고 마지막으로 블렌더 기초를 한번 훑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에이아이를 이용한 코딩에 관한 팁들입니다. 어떤 모델을 사용하시든 상관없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피티를 주로 사용하긴 하지만 제미나이나 빙, 뤼튼 혹은 다른 것들을 사용해도 별 차이는 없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어, 에이아이한테 무언가를 요청할 때 최대한 구체적으로 요청해 주시면 좋습니다. 하려는 프로젝트 혹은 작성하고 싶은 코드의 목적과 배경, 구조나 기술 같은 것들을 말이죠. 두 번째로 모르는 부분은 여러 방안을 요청하시면 좋습니다. 예시로는 이렇게 적합한 방법을 나열하고 비교하면서 설명해 달라 라고 요청하는 게 되겠죠. 세 번째로는 구현을 위한 단계를 나누고 설명해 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이걸 하는 이유는 기초부터 구현해 나가야 오류가 생겼을 때 고치기 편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는 당연한 거긴 한데 오류가 발생하면은 전체 코드를 그냥 복사하고 붙여 넣은 다음에 디버깅을 요청하는 겁니다. 뭐 위에 네 가지 팁들도 되게 중요하긴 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맨 아래에 있는 이 내용이죠. 모르는 부분들은 전부 물어보세요. 사람한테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로봇한테 물어보는 거니까 그냥 부담 가지지 마시고 다 물어보시고요. 모르는 게 없도록 전부 코드라든지 사용된 기술 같은 것들을 이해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일단 해보는 거. 뭘 하든 마찬가지죠. 넘어갈게요. 한번 저희의 상황을 예시로 삼고 해볼게요. 우선 저희의 상황은 블렌더와 파이썬으로 interaction을 구현하고 싶은 상황이죠. 이를 위해서 에이아이한테 어떤 문장으로 요청을 할 거냐 아래 이렇게 나와 있고요. 차근차근 읽어보면 블렌더와 파이썬을 이용해서 웹캠을 통해 손의 위치에 따라 특정 object가 움직이도록 구현하고 싶어. 이를 위해서 오픈씨브이랑 MediaPipe를 이용해서 motion tracking을 구현하고 이 데이터를 블렌더 내부 파이썬에서 받아와 특정 이름을 가진 object에 적용할래. 통신은 잘 몰라. 이 프로젝트에 적합한 통신 방법들을 전부 나열하고 각각의 장단점을 비교해서 소개해. 그리고 이를 구현하기 위해 기초적인 부분부터 단계를 나누고 구체적으로 설명해줘. 이후에는 더 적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은 그냥 다 적으시면 됩니다. 위의 문장에는 전의 페이지에서 설명했던 그 팁들이 전부 들어가 있죠. 일단 기술적인 부분 설명해줬고요. 목적도 설명해줬고 모르는 부분도 알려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또한 저희가 만들게 될 그런 프로젝트 기본적인 뼈대, 즉 구조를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모르시는 부분은 그냥 물어보면서 질문하면서 에이아이 답변 보고 하나하나 골라서 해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게 알아서 코드를 작성해 보시고요. 일단 작동이 되는 코드들을 따로 정리를 해 놨어요. 이거는 이 노션 페이지 들어가 가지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따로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직접 해보는 게 가장 빠르니까요. 배우기에. 자, 그러면 한번 저 코드들을 이용해서 프로젝트를 실행을 해볼게요. 일단 폴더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거기 안쪽에다가 블렌더 파일 하나랑 그리고 파이썬 파일 하나 만들어 주세요. 저도 아예 없는 상태에서 처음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블렌더 파일 전에 파이썬부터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파이썬을 만들 때는 그냥 새로 만들기에서 텍스트 문서 만드시고요. 이거를 전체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아무 이름이나 적으시고 뒤에 확장자 이름을 피와이로 해서 파이썬 코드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뭐 요런 메시지가 뜨긴 하는데 상관없어요. 그냥 얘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블렌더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 블렌더는 따로 블렌더를 여신 다음에 그냥 새로운 블렌더 파일 만드시고요. 이거를 저기에다가 저장을 시켜줄게요. 꼭 같은 폴더에 넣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의 폴더에 블렌더 파일과 그리고 파이썬 파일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각각의 파일에 알맞은 코드를 입력을 해주도록 할게요. 우선 파이썬 파일입니다. 더블 클릭해가지고 열면은 아마 Visual Studio Code가 잘 깔려 있으시다면 이렇게 열릴 거예요. 그리고 파이썬 관련해서 뭐 플러그인 그런 것들을 깔아라 라는 게 뜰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 다 까시면 됩니다. 노션 페이지에서 왼쪽에 있는 모션 트래킹 코드 요거를 복사를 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하고 컨트롤 S 눌러가지고 저장하겠습니다. 혹은 자신이 직접 만든 코드를 넣으셔도 되고요. 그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블렌더에다가 파이썬 코드를 넣어줄게요. 블렌더 파일을 열게요. 블렌더 파일 화면은 맨 산, 어, 맨 위쪽을 보시면은 이런 메뉴창이 있습니다. 이 메뉴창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중간 휠키를 누르신 다음에 왼쪽으로 드래그 해주세요. 그러면 아마 요 스크립트가 안 보이신 분들도 얘가 보일 거예요. 이 scripting이라는 페이지로 넘어갈 거고요. 여기에서 New 버튼을 눌러가지고 새로운 파이썬 스크립트를 만들어 줄 겁니다. 여기에 노션 페이지에 있는 이 코드를 복사를 하고 넣어주면 되겠죠. 혹은 자신이 만든 코드를 넣어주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우선 파이썬부터 실행을 해볼게요. Visual Studio Code 우측 상단에 이 플레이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파이썬 파일을 바로 실행을 하게 됩니다. 잘 실행이 된다면 몇 초 뒤에 웹캠이 켜질 거고요. 이번에는 저번 수업에 사용한 파이썬 코드와는 다르게 부가적인 기능이 없어서 손 주변에 초록색으로 테두리가 체크되는 거는 안 될 거예요. 그래도 모션 트래킹을 하고 위치값을 받아온 다음에 요 특정 포트에다가 데이터를 보내는 기능은 잘 작동을 하고 있으니까요. 일단 잘 작동하고 있다 라고 믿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블렌더 파일로 더 넘어갈게요. 블렌더에서 요 텍스트 우측에 있는 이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해당되는 스크립트가 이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누르시면은 좌측 하단에 이렇게 요 스크립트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었다라고 뜨고요. 근데 아직 아무런 변화가 없죠. 그 이유는 이 스크립트 내부를 잘 보시면 hand라는 이름을 가진 object의 데이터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hand라는 object가 없으니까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hand라는 이름을 가진 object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이쪽에 마우스 클릭하시고요. Shift A 눌러가지고 새로운 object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Mesh 들어가시고요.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plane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Plane 만드시면은 이렇게 object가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우측 상단에 이거를 더블 클릭하시거나 혹은 이름 바꾸기를 통해서 네, 더블 클릭해야 이름이 바뀌어지네요. 더블 클릭하시고 hand라고 이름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이제 웹캠 앞에서 손을 흔들어 보시면은 그 위치값에 따라서 hand라는 이름을, 이름을 가진 object가 이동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geometry node를 이용해서 이 위치값을 이 큐브에다가 넘겨주도록 할게요. 다시 상단의 메뉴바에서 레이아웃으로 넘어가 주시고요. 좌측 상단의 이 모서리 부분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이런 십자가 표시가 뜨면 우측으로 드래그 해가지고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절반으로 작업 영역을 나눠줄게요. 그 다음에 좌측에 있는 화면의 좌측 상단에 있는 이 toggle을 클릭하시고 나오는 창들 중에서 Geometry Node Editor를 클릭해서 좌측은 Geometry Node Editor 의 작업 환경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거슬리니까 눌러가지고 드래그해서 없애버리시고요. 그 다음에 큐브를 선택하시고 좌측에서 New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geometry node를 생성한 후 이 큐브에 적용을 시켜 주었습니다. 이제 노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지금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따라 하세요. Shift A를 눌러가지고 새로운 노드를 만들 거고요. 맨 위에 서치 창으로 넘어갈게요. 클릭하시고요. 여기에서 Transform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은 맨 위에 이렇게 Transform Geometry node가 뜨고요. 이거를 클릭을 해서 만들어 줄게요. 이 노드를 group input과 group output 사이의 초록색 선 위에다가 갖다 두시고 초록색 선이 하얀색으로 변하셨으면 변했으면 좌클릭해서 연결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hand라는 이름을 가진 object의 값 데이터를 가져와 줄 거예요. 이를 하기 위해서 동일하게 Shift A를 누르시고 서치창에서 Object Info라는 geometry node 하나를 가져와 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이쪽을 클릭을 하시고 hand라는 이름을 가진 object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location 값을 transform geometry의 translation에다가 연결을 해줄게요. 그러면은 우측에서 보이는 것처럼 hand라는 object 안에 들어간 위치 값을 그대로 적용시켜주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좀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이 중간에다가 데이터를 바꿔주는 연산을, 연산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Shift A 누르시고 서치에서 vector math 검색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사이에다가 연결해 주시고요. Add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여러 개가 뜰 텐데 이 중에서 가장 간단한 스케일로 하겠습니다. 벡터의 크기를 바꿔주는 애고요. 이거를 좀 키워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좀 더 변화가 크게 작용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큐브 움직임이 좀 딱딱 끊어지기도 하고 조금은 부자연스럽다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추후에 geometry node를 공부를 하면서 계속 보완해 나갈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블렌더와 파이썬을 이용해서 실시간 interaction을 구현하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이 정도 하셨으면은 거의 절반 한 거고요. 이제 geometry node를 통해서 원하는 효과를 만들기 위한 공부만 남았습니다. Geometry node를 공부하기 이전에 블렌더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으니까 블렌더를 짤막하게 체험하고 가도록 할게요. 블렌더 파일을 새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클릭하시고 New 버튼 눌러가지고 General으로 그냥 새로운 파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게 블렌더를 처음 켰을 때 기본적인 유아이고요. 가장 크게 쓰리디 viewport가 있죠. 이 화면을 조작을 하려면 마우스 휠을 드래그해서 확대 축소를 하실 수 있고요. 마우스 휠을 누른 다음에 드래그 하시면 화면 회전이 가능합니다. 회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을 이동하고 싶다면은 Shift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혹은 자신이 이미 다른 쓰리디 tool을 많이 사용하였고 그 tool과 똑같은 조작법을 사용하시고 싶으시다면 좌측 상단에 Edit 누르시고 Preference를 들어가신 다음 내비게이션에서 해당되는 옵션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줄 아시겠죠? 쓰리디 tool 이미 해보신 분이면 일단은 저는 이걸로 할게요. 먼저 화면에 있는 것들을 전부 지워주도록 할게요. 드래그 해가지고 object부터 카메라 그리고 조명까지 전부 선택할 거고요. X키 누른 다음에 지워주겠습니다. 이번에는 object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블렌더에서 object나 lighting 혹은 카메라 등등 모든 것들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Shift A라는 단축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Shift A 클릭하시고 mesh에 mesh를 누른 다음에 monkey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원숭이 한 마리가 나오게 되고요. 이 원숭이의 이름은 수잔입니다. 여기 나와 있죠. 그럼 이 원숭이를 크기를 키워 볼게요. 크기를 키우시려면 단축키가 스케일의 약자인 S입니다. S키 누르시고 드래그 하시면은 키웠다가 줄였다가 하실 수 있고요. 원하는 하나의 축으로, 하나의 축으로 이제 크기를 바꿔주시고 싶다 하시면은 이 S키를 누른 상태에서 X, Y, Z 중에서 하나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축으로만 크기가 변경이 됩니다. 반대로 하나의 축을 무시한 채 다른 축으로만 크기를 키워주시고 싶다 하시면은 Shift를 누르신 상태로 X, Y, Z 중 하나를 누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높이 값은 변하지 않고 좌우로만 키우고 싶다 그러면은 Shift Z를 누르시고 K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뒤로 가기는 컨트롤 Z, 앞으로 가기는 컨트롤 Shift Z입니다. 그리고 object를 회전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로테이션의 약자인 R입니다. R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회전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R키를 한 번 더 누르시면 이렇게 회전이 살짝 다른 방식으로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R키도 크기와 마찬가지로 원하는 축을 선택할, 선택을 해주실, 선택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이동 같은 경우는 G입니다. G. G키를 누르시면은 이동을 하실 수 있어요. 아니면 좌측에 요 메뉴판에서 Move를 누르신 다음에 gizmo를 활용해서 이동을 해주셔도 되고요. 여기 마우스 올려보시면은 단축키가 G키라고 나와 있죠. 근데 좌측의 메뉴판은 그냥 이 선택 tool로 놔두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이 다음에 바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Shift A를 누르시고 plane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이니까 크기를 좀 키워야겠죠? S키 누르고 키워줄게요. 그 다음에 지금 원숭이가 파묻혀 있으니까 원숭이를 클릭하고 G키 그리고 Z키를 눌러서 높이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혹은 특정 object의 위치 데이터, 크기 데이터를 보고 싶다 하시면 얘를 클릭하시고 N키를 누르시거나 혹은 여기에 있는 거를 드래그해서 빼주시면은 이런 창이 뜹니다. 여기에서 아이템 선택하시고요. 그러면 지금 선택한 아이템의 정보들이 전부 뜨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로케이션의 Z 값을 올려서 얘를 높이를 바꿔줄 수 있고요. 로테이션도 마찬가지로 돌려줄 수 있습니다. 맨 아래 dimension은 실제로 이 object를 육면체로 감쌌을 때 어느 정도의 크기가 필요한지 나타나는 거고요. 쓰리디 printing을 위한 모델링 아니면은 별로 잘 쓰지 않는 기능입니다. 어쨌든 원숭이를 바닥과 가까이, 근데 파묻히지는 않게 놔둬줄게요. 그 다음에 R키 눌러가지고 회전도 적절하게 시켜줄게요. 이 정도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한번 Z키를 눌러볼게요. Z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게 되고요. 지금은 solid라는 모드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wireframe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말 그대로 wireframe만 보여주는 창이고요. 그 다음에 맨 아래에 있는 material preview는 재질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창입니다. 맨 위에 있는 rendered 창은 실제로 렌더링이 되었을 때 어떻게 보일지 확인할 수 있는 미리 보기 창이고요. 지금은 저희가 빛을 따로 설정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죠. 살짝 회색빛인 이유는 world 기본 색상이 회색이기 때문입니다. 이거를 검정색으로 빛이 아예 없게 해버리면은 완전히 어둡게 됩니다. 그러면은 일단 material preview 모드로 보고 이 원숭이에다가 재질을 넣어줄게요. 원숭이를 클릭하시고 우측에서 요 material이라는 메뉴로 들어가 줄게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고요. 여기에서 New 버튼을 클릭하시고 material을 생성을 해줄게요. 지금은 material이 적용됐는지 잘 구분이 안 가는데 여기 base color를 누르신 다음에 색상을 바꿔보시면은 좌측의 원숭이에 material이 잘 적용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닥도 마찬가지로 재질 하나 만들어 줄게요. 여기에서 메탈릭 속성이나 roughness 값 조절해서 바꿔줄 수 있고요. 지금 roughness를 맨 아래로 내렸을 때 이런 배경이 보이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에이치디알아이입니다. Material view에서만 보여요. 아무튼 roughness를 다시 올릴 거고요. 이제 Z키를 누른 다음에 위쪽으로 올려서 Rendered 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화면에 빛을 따로 생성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장면이 너무 flat하죠? 빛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Shift A를 누르시고 아래쪽에 라이트 들어가 줍니다. 여러 개의 라이트가 있는데 이 중에서 첫 번째에 있는 point light를 만들어 줄게요. 처음에 빛이 하나 생겼죠? 이거를 위치를 좀 옮겨 주겠습니다. G키 누르시고 원하시는 곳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point light가 너무 약하니까 얘의 파워 값을 올려줄게요. 우측의 메뉴창을 보시면은 파워 값이 있고요. 이거를 넉넉하게 천오백으로 올려주겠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밝아진 거를 느낄 수 있죠. 너무 밝으니까 칠백 정도만 줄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렌더링 방식을 좀 바꿔볼게요. 우측에 있는 메뉴창에서 여기 카메라 모양으로 나와 있는 render로 들어가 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비를 클릭하시고 이비가 아니라 사이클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조금 더 현실적인 느낌이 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Eevee renderer는 속도를 중요시하는 실시간 renderer고요. Cycle renderer는 조금 더 현실적인 렌더링을 위해서 ray tracing 기법으로 렌더링을 하는 그런 renderer입니다. 따라서 Cycle renderer가 훨씬 더 무거워요. Cycle 렌더링을 사용하실 때 요거를 클릭하시고 지피유 compute를 눌러주시면은 만약 지피유가 있다면 그 지피유를 사용함으로써 렌더링을 조금 더 빠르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거는 꼭 바꿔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만약 이걸 바꿔도 별 차이가 없다. 근데 내 지피유가 그렇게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좋은 검에, 좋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차이가 없다. 그러면은 Edit 들어가시고 Preference 들어간 다음에 여기 있는 시스템이라는 버튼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에서 자신의 지피유에 맞는 걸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피유를 체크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한번 render를 뽑아보고 싶은데 그러면은 카메라가 필요하겠죠? 카메라를 만들어 줄게요. Shift A 누르시고 카메라 선택하시고요. 이거를 이동을 시켜주겠습니다. 적절하게 이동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에서 봤을 때 장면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시면 카메라 시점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 방법은 키보드 상단에 숫자 키들 있죠. 그 숫자 키들 맨 왼쪽에 물결 표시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뜰 거예요. 이 중에서 View Camera를 눌러주시면은 카메라에서 바라봤을 때 장면이 어떻게 나오는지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render를 하시고 싶다 하면은 에프 십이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렌더링이 진행이 됩니다. 근데 Cycles 렌더링은 좀 느리니까 웬만하면은 그냥 Eevee Renderer 쓰는 거 추천드리고요. Eevee Renderer를 쓸 때 조금 더 quality를 높이고 싶으시면 몇 가지 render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측에 render 설정 들어가시고요. 여기에서 Ambient Occlusion이랑 Bloom이랑 요거 두 개를 켜주도록 할게요. 이 첫 번째 있는 Ambient Occlusion 같은 경우는 주변에 여러 면이 있다면은 조금 더 어둡게 해서 현실과 비슷한 효과를 만들어주는 애고요. Bloom이라는 애는 빛이 있다면은 그게 조금 더 빛 번짐 같은 효과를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맨 아래로 내려가시고 Color Management 클릭해 볼게요. 보시면은 지금은 에이지엑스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뭐 Filmic으로 바꾸신다던가 아니면 Standard로 바꿔서 색상 값을 처리를 할 때 다른 방식을 사용해서 원하시는 효과를 주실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은 에이지엑스나 Filmic 쓰는 거 추천드리고요. 에이지엑스는 좀 더 현실에 가까운 느낌이고 Filmic은 원하는 색상 그대로 쨍하게 나타나는 그런 거라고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Look을 클릭하시고 대비 값을 고대비로 혹은 저대비로 만들어 주실 수도 있고요. 저는 에이지엑스로 하고 고대비로 바꿔줄게요. 뭐 추가적으로 대비를 좀 바꿔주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에 있는 Use Curves를 클릭하시고 이걸 사용해서 대비를 좀 더 크게 혹은 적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웬만한 tool에 있는 거 그대로 있는 거고요. 이제 블렌더를 렌더링을 하는 방법 말고 모델링 하는 방법에 있어서 다른 기능들을 몇 가지만 살펴볼게요. 일단 카메라 view에서 나오고 요 원숭이를 클릭을 해줄게요. 클릭을 하고 우측 메뉴창에서 요 Modifiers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Modifiers 클릭하시고 Add Modifier를 누르신 다음에 요 Generate에서 Array를 먼저 하나 클릭을 해볼게요. Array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원하는 방향으로 원하는 개수만큼 원하는 간격으로 얘를 반복적으로 나열을 해줄 수 있습니다. 혹은 다른 것들을 몇 가지 살펴보자면 여기에 있는 bevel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 있는 엣지를 한번 깎아가지고 조금 더 둥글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요 segment 값을 늘리면은 조금 더 둥글게 만들어지겠죠? Amount 값을 더 늘리면은 원래는 더 많이 깎여야 되는데 지금 깎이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evel 같은 경우는 새로운 object를 만들어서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원숭이에 있는 bevel은 삭제를 할 거고요. Shift A 눌러가지고 새로운 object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큐브를 만들 거고요. 큐브 만드시고 적절한 위치에 배치해주세요. 그 다음에 방금 했던 것처럼 Add Modifier 클릭하시고 Generate에서 Bevel 클릭하시면 이렇게 조금 더 많이 깎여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Amount 값을 조절을 하시면 네, 예상하는 대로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있는 Offset 값을 퍼센트로 바꾸면은 퍼센트 비율으로도 바꿔줄 수 있고요. 다른 방법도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직접 한 번씩 해보세요. 아무튼 이거는 이런 기능이고 또 여기에다가 새로운 modifier를 만들어 줄게요. 클릭하시고 이번에는 Solidify라는 modifier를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Solidify modifier에서 Thickness를 늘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겉면을 extrude를 해가지고 조금 더 두께감을 만들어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가장 많이 쓰는 modifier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Subdivision Surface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은 말 그대로 표면을 깎아가지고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또한 이 기능은, 이 modifier는 사람들이 아주 많이 쓰기 때문에 따로 단축키가 있습니다. 원하는 object를 클릭하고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숫자를 누르게 되면은 그만큼 subdivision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삼을 누르면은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컨트롤 구를 누르면은, 컨트롤 구는 안 먹히네요. 네, 컨트롤 오를 넣으면은 훨씬 더 부드럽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근데 이거는 좀 복잡한 object에 갑자기 큰 값으로 sub, subdivision을 해버리시면 lag이 걸리니까 사용할 때 좀 조심하시고요. 어쨌든 이런 기능이 있다라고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modifier들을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적용을 안 하고 탭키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원래 있는 큐브 상태에서만 변형이 가능한데요. 아, 일단 탭키를 안 알려줬구나. 탭키부터 알고 갈게요. 새로운 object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Plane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적절하게 이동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탭키 한번 눌러볼게요. 탭키 누르시면 좌측에 object mode가 이렇게 Edit mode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러면은 이제 저희가 선택한 object의 vertex를 바꿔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원하는 점을 선택하고 G키를 눌러서 이 점을 이동해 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점이 아니라 선을 선택하고 싶다 하시면은 숫자 번호 이 번을 누르시면은 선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면을 선택하고 싶다 하시면은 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혹은 상단에 여기 있는 버튼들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이번에는 면을 한번 extrude 해볼게요. 면을 하나 선택을 하시고 아, 지금 선택이 된 게 잘 확인이 안 되니까 Z키를 누른 다음에 우측으로 바꿔서 우측으로 드래그해서 solid mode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주황색으로 면이 선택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extrude를 하시려면 좌측의 메뉴에서 이거를 선택을 하시거나 혹은 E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도 해당되는 기능의 단축키들을 아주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고요. 아무튼 E키는 돌출이다. 이렇게 하시고 일 버튼 눌러서 vertex를 조작하겠다 하신 다음에 뭐 이런 점 하나하나를 바꿔줄 수 있겠죠. 아무튼 기본 블렌더 사용법은 이러하고요. 지금 이 오브젝트가 살짝 이상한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그 이유는 이 면은 실제로 생겨날 수 없는 면입니다. 지금 네 개의 면이, 네 개의 점이 하나의 면에 생성될 수 없기 때문에 임의적으로 삼각형을 만들어서 해당되는 면의 점들을 분포를 해준 거고요. 아니, 면에 점에 맞춰서 면들을 조작을 해준 거고요. 자동적으로. 이거를 고치고 싶다 하시면은 이 상태에서 사각형의 모서리에 있는 두 개를 선택하시고 F키를 눌러서, F키가 아니라 J키를 눌러서 요 사각형을 절반으로 나눠주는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쓰리디의 기초적인 상식인데 저희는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할 거는 아니라서 당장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모르셔도 돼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블렌더 기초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번부터는 본격적으로 geometry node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렌더 관련해서 기본적인 유용한 튜토리얼이나 유튜브 강의들은 따로 노션 페이지에 정리를 해 놓겠습니다. 그걸 보시고 알아서 공비, 공부해 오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고요. 사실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대신 하면 좋을 뿐이에요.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오늘 수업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